이번에 집에 안 가면 죽여버리겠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gasps> 뭐야?
해우킴님 후원 오만 원 감사합니다.
방송은 유튜브랑 트위치에서 동시송출하고 있어요. 쑥스러워. 저 약간 그러니까 막 관심 받으면 부끄럼 타는 스타일 있잖아요. 제가 그래요. 너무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돼도 쑥스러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 긍정이라 보면 기분 좋은 방송. <laughs> 아, 아, 제 원래 목표가 어, 원래 긍정, 착하게 말하기였잖아. 야, 근데 저 잘 지키고 있죠. 그러니까 거의 이 년 가까이 제가 영상 올리고 방송하고 있는데 어, 어, 잘 지키고 있지 않나요? 야, 또 감동이지. 정글 또 감동 받았겠네. <laughs> 아, 이런 탑이 있네 하면서. 집중. 자, 이제 게임 시작했으니까 좀 아주 여유롭지 않을 때는 채팅창 못 읽으니까 어, 다들 너무 지금부터 이제 채팅 못 읽는다고 삐지지 마. 어? 안 읽는 게 아니고 못 읽는 거니까 다들 상처받지 마세요. 밴픽창이나 그럴 땐 제가 다 일일이 읽어드리니까 일단 집중. 리븐은 한 번 말리면 계속 말려. 그러니까 말리면 안 돼. 야야, 트페가 힘들구나. 빵태가 벌써 죽으려고 하네. 아, 별풍선. 아, 어, 별풍선 하면 저도 별빛이 내린다 그 비지엠 틀어야 되나요? 샤랄랄랄라? 야, 근데 별풍선 받으면 기분 묘하겠다. 제가 트위치에서 후원도 받고 유튜브에서도 후원은 받아봤는데 별풍선은 한 번도 못 받아봤잖아. 아, 어? 누가 저의 첫 번째 애청자가 될까요? 야, 이거 맞겠다. 아야야, 이거 안 때리냐 왜? 부패 물량 먹었으니까 그냥 비교하세요. 어쩔 수 없어. 집중. 아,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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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네. 너무 만만히 봤다. 후원이요? 후원이 은근히 이 채팅창 왼쪽에 달러 표시가 있는데 이게 은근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저를 너무 좋아해서 아, 어, 마리마리 창마리 이번 여름 에어컨에서 방송하게 해줘야지라고 그런 의지가 강하신 분들 아니면 그냥 재밌게 방송 보세요. 후원해주면 너무 감사하지만 은근히 귀찮아. 어? 그냥 방송 봐주는 것만으로도 고, 고맙다는 생각은 늘 가지, 가지고 있으니까 여유 있고 후원하는 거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만 방송을 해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못 봤다. 미아핑 늦었다. 아, 미아핑이 늦었어. 오케이, 집중해야겠다. 그니까 죽을 순 있는 건데 미아핑이 늦었잖아. 그니까 터뜨릴 수 있었대잖아. 그니까 라인이 밀려도 핑은 찍을 수 있었던 건데 제가 집중을 못한 거야. My mistake입니다. 야, 얘는 앞으로 하네? 이거 잘했다. 웬만하면 뒤로 무빙, 뒤로 이거 하거든요. 앞으로 하는 사람은 진짜 잘한다. 근데 은근히 진짜 힘들어, 후원이. 저도, 저도 이제 해보려고 했는데 힘들더라고요. 좀 다른 <laughs> 방송 가서 아, 인맥 좀 쌓아보려고 저도 결제해보려고 했는데 쉽지가 않더라. 그럼 뭐 사왔니? 아, 이거 더블유 찍었으면 잡았는데. 잡나? 아! <laughs> 아, 내 플래시. 근데 한 대 더 맞았네. 아깝다. 아, 내 플래시. 아, 야, 바로 Q 쓸걸. 아, 얘 텔 타고 올 거 아니야. 아, 씨. 팀이 잘해서 이기는 것보다 팀도 잘하고 저도 잘해서, 아니면 팀이 못했지만 제가 잘해서 이기, 이기도록 할게요. 아, 이천 원 감사해요. 오, 좀 든든한데? 아, 어? 이렇게 피 깎아주니까? 야, 근데 이거 또, 또, 또 육십오 원 나왔네, 또. 근데 이번에는 세 개밖에 안 터졌지? 세 개에 육십오 원이면 괜찮아. 더 잘 나올 수도 있지만 세 개에 육십오 원이면 무난해. 아유, 똑같은 게 두 개 나와! 집에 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집에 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카시는 일라오이로 힘들어요. 근데 요즘 또 주류챔이 아니라서 그래서 밴 안 해요.
집에 가야, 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리븐님. 어, 리븐님 집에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죽일게. 아, 너 진짜 너무 까분다. 어? 아, 가, 기회를 줄 때 집에 가세요, 제발. 저 착한 사람 아닙니다. 착하게 말할 뿐이지 착한 사람 아닙니다. 아, 이게 미쳤나 진짜. 이번에 집에 안 가면 죽여버리겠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gasps> 뭐야?
해우킴님 후원 오만 원 감사합니다.
아니, 태혁이 형님! 아, 이런 슈퍼 플레이를, 아, 결제하는 법 배우셨구나. 아, 아, 형님. 아, 자제분들이랑 롤을 하려고 제 방송 본다는데, 아, 이렇게 큰 후원을. 아, 감사합니다. 또 타이밍도 너무 잘 맞았어. 아, 잘했다라고 주신 거 아니야, 동생. 마리마리 창마리 동생. 이번에 슈퍼 플레이 했다고. 아, 아, 형님 감사합니다.
학살 중
아, 너무, 근데 확실히 형님이시니까 진짜 통이 크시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통 크게 쏴주시네. 아, 형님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수염난 피터팬님 후원 만 천팔백 원 감사합니다.
아니,
부자되세요 창말님.
아, 흐름입니까? 게임 중인데 흐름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수염난 피터팬님. 근데 피터팬이 왜 수염 났는지 모르겠지만, 아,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또 만 천팔백 원. 십 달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요즘 또 달러가 올랐어. 창말님은 호감이라서 언젠가 뜰 거라고요? 아, 진짜요? 오케이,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계속 그 호감 유지하면서 재밌게 방송해보도록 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큰일났다! 아씨, 아, 집중! 아, 이거 밀었어야 됐는데. 야, 나 큰일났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야, 그래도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진짜 천만 다행이다. 야, 친구들아, <laughs> 같이 해볼만 했기도 했을 것 같은데. 야, 야, 너 죽었다. 쓰레쉬 죽었다. 아, 안 죽었다. 형, 씨씨기 많을 때는 에이디 잘 커도 헤르메스가 낫지 않아? 어, 갈리오랑 앨리스밖에 없어서. 근데 이거는 닌탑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응? 닌탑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미드탑이 에이디면 저는 거의 무조건 닌탑 가요. 물론 씨씨기가 짜증나긴 하는데 어, 그래도 가야죠. 아, 근데 이거 바론각인데? 텔을 써가지고, 아, 바론이 아니고 화염용 각인데 좀 애매한데? 대충 빨리 밀고 싸, 좀만 그거 하자. 다는 못 밀고 이것만 딱 하고. 아씨. 근데 오 대 오 하면 이길 거야. 우리가 그 카서스가 그래도 못 큰 게 아니라고, 빵테온 자체가 한타에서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서. 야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거 용이다. 화염용이다. 버그 아마 내일 수정되겠죠? 좋긴 좋지. <laughs> 어? 없는 거 하나 더 생기는데 나쁘진 않은데. 사요나라. 하나, 둘, 셋, 뿅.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우리 섹시했다. 이건 궁강화로 잡았습니다. <laughs> 이거 궁 쓰면 촉수 속도도 빨라지고 공격하는 선이 안 보여요. 빨리 빨리. 어땠어요 방금? 넌 이미 죽어있다. 약간 <laughs> 카서스 느낌으로 했는데 어? 정확했나요? 이런 식으로 텔 없을 때는 시청자분들도 좀 이제 좀 너무 게임 설명을 잘 못했는데 텔 없을 때 괜찮잖아요. 이렇게 미리 자리 잡아가지고 좀 더 완벽하게 한타도 이룰 수 있고 안전하게 오브젝트도 먹을 수 있고, 저는 이렇게 하는 거 좋다고 봐요. 물론 사이드를 계속 도는 게 더 좋을 수도 있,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
아, 트페 죽냐? 트페 죽으면 안 되는데? 트페 죽었다. 이거 못 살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대 이 차까지 밀면 돼. 그러니까 하나 차이 나면 이게 중첩으로 촉수가 공격하면 데미지가 조금 줄어요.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그렇지. 근데 하나 생기면 무조건 더 좋죠. 아, 무슨 오늘 다 뺏기는 날인가?
처치했습니다.
아, 미치겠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와우. 야, 이것도 궁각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저는 이거 탓하고 싶진 않아. 아, 정글러한테 뺏긴 거잖아. 그거는 탓하면 안 돼. 오 대오 싸움인데 뭘. 우리 못 막아주면 우리도 잘못했어. 그렇게 생각해야지. 정글만 쥐잡듯이 막 잡는다고 게임 바뀔 거 없어요. 그냥 적 정글이 더 잘한 거야. 우리 정글이 못한 게 아니라. 어? 늘 그렇게 생각해야지. 아, 우리 정글 강타도 있는데 이거 뺏기냐고. 근데 정글 렙차 이 렙차 이상 나면 그건 좀 문제. <laughs> 진짜로. 정글이 이 렙차 이상 나는데 뺏기면은 그것 때는 이제 뭐라고 하는데 렙차 일 렙차 정도 날 때는 뺏길 수도 있지. 안 되겠다. 한 판 하러 가야겠어. <laughs> 아, 제가 지금 재미나게 게임을 하고 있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옥까지 쫓아간다. 지옥까지 쫓아간다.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도망가자. <laughs> 일라오이 마렵다고요? 아니, 이번 판도 밑에 엄청 잘했네. 십 킬이네. 어? 저만 잘한 줄 알았는데 팀원들이 다 잘했네. 어? 다 잘했어. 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거 또 내가 맞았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특배야 나봐주지. 그래도 이거 끝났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끝났다. 카이사도 지금 개피거든요. 아, 채부르님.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포탑을 파괴.
일단 티어 올라가는 최고의 방법은 뭐니뭐니 해도 멘탈이야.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두 사람, 멘탈 좋은 사람, 두 사람, 두 사람이서 듀오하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 그게 아니라면 멘탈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 어떻게 보면 실력이긴 한데, 실력은 한순간에 올라가기가 좀 힘들잖아요. 꾸준히 노력하다가 확 올라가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팀 이기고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누가 하나 시비 걸었다고 갑자기 게임 안 하는 애들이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게 본인만 안 되면 돼. 왜냐면 그런 행동하는 사람들이 적에도 있을 수 있는 거야.
전장의 지배.
적이 엄청 유리한데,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블루를 뺏어 먹었어? 나 다음 블루 나올 때까지 게임 안 함. 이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 이런 사람이 아닌데 티어 올리기가 힘들다.
트리플 킬.
그러면 이제 실력을 많이 올려야죠. 그러면 이제 운영이 됐든 라인전이 됐든, 그러니까 라인전 못할 때는 라인전 실력을 올리고, 라인전은 잘했는데 게임을 지면 운영에 대한 실력을 올려야 티어를 올릴 수 있겠죠.
전설.
오케이. 형 유튜브 보는 사람이 점점 늘어나고 있네요. 약간 이 제가 그래도 좀 나름 꾸준하게 오랫동안 바-, 영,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이 제 꾸준함과 또 이 제 긍정의 힘이 유튜브에 통하지 않았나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누구 주냐? 다 잘했는데. 애매할 땐 서포. 와, 뭐야! 야, 기대도 안 했는데 내가 왜 명예를 받아? 아니, 십오 킬. 아니, 아니, 그 달라고 할, 뭐, 딜도 삼 등인데.